안녕하세요. 요리에반하다입니다. 오늘은 오븐이 없어도 맛있게 만드는 사과 팬케이크입니다. 핫케이크 가루, 설탕, 버터, 우유, 시나몬 가루, 그리고 사과를 준비합니다. 사과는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줄게요. 아삭한 식감이 좋다면 좀 두껍게, 쫀득한 식감이 좋다면 얇게 썰어주면 됩니다. 반죽을 만들어줄게요. 핫케이크 가루와 우유를 볼에 담고 섞어줍니다. 아, 달걀을 잊었네요. 달걀 한 개 넣어줄게요. 중불에서 달궈진 팬에 버터를 녹이다가 설탕과 시나몬 가루를 넣고 저어줍니다. 약불로 줄여 썰어준 사과를 후라이팬에 올려줍니다. 뚜껑을 닫고 오 분 정도 익혀준 후 핫케이크 반죽을 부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줄게요. 어느 정도 익으면 이렇게 반죽이 부풀며 수증기가 올라와요. 뚜껑을 열고 접시를 올려 반죽을 뒤집어줍니다. 팬케이크의 아랫면이 익을 수 있게 후라이팬 위에 올려 뚜껑을 닫고 오 분간 구워줍니다. 달콤한 사과 팬케이크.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해요. 촉촉하고 달콤한 사과 팬케이크. 한번 먹어볼게요.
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정말 촉촉합니다. 한 조각 더 <laughs> 먹어볼게요. 촉촉하고 달콤한 사과 팬케이크. 오늘도 감사합니다.